이십 년 전 부산국제영화제가 처음 출범했던 중구 남포동. 구십 년대 한국 영화의 메카로 국제영화제에서 빼놓고 얘기할 수 없던 곳이죠. 하지만 이십일 회 부산국제영화제는 남포동에서 열리지 않았습니다. 어찌된 사연인지 직접 다녀왔습니다. 이십 년 역사를 지닌 부산국제영화제의 산실 부산 중구 남포동 BIFF 영화광장. 매년 이맘때면 화려한 무대에 스타와 영화 팬들로 북적였습니다.
배우분들은 뭐 할까요?
지난해만 해도 열여섯 개 팀 영화감독과 배우의 무대 인사가 펼쳐져 남포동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뵙기 위해서 하늘이 씨가 직접 남포동에 왔고요.
주변 극장에서는 팬들이 출품작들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정말 어렵게 보셨어요. 마지막으로 좀 인사 말씀 하실까요?
하지만 올해는 영화제 축제 분위기가 덜합니다.
그리고 혹시 알게 되시는 분들은 그냥 놀라고
영화제 출품작을 한 편도 구경할 수 없습니다.
원래 상영될 줄 알았는데 안 된다는 게 좀 이상하기도 하고 좀 아쉽기도 하네요. 거기서 보고 싶었는데.
올해 출품작 삼백 편은 모두 센텀시티와 해운대 등지 신도심 극장에서만 상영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당초 부산시 중구청은 영화제 조직위에 남포동 주변 극장에서도 영화 상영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부산시와 영화제 조직위 갈등으로 기업 협찬이 줄면서 남포동 극장가를 임대할 예산을 확보하지 못한 겁니다. 그나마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진행된 배우 감독과 함께 무비토크쇼 프로그램만이 한때 부산 영화의 산실이란 명성을 이어줄 뿐입니다.
쪽에 냄새가 지금
남포동은 육이오 때 피난정부 수도가 자리하며 부산의 현대 역사를 상징하는 중심지였습니다. 신도심이 확장되면서 가뜩이나 쇠락하고 있는 중구 남포동. 도시균형 발전 차원에서도 부산국제영화제의 남포동 분산 개최가 필요하다는 시민 요구가 많습니다. 단비뉴스 윤현정입니다.